오늘의 말씀은 마가 14장 22절부터 26절까지 우리 합독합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곧 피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겨 있는가? 여러분 오늘도 다 주의 피로 다 씻음 받길 바랍니다. 오늘은 성례식으로 하나님 영광 돌립니다. 특별히 이제 개신교의 성례식에는 두 가지의 이제 아름다운 예식이 있습니다. 하나는 세례와 바로 성찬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가장 큰 예식이 바로 세례와 성찬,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세례는 말은 무엇이냐? 세례는 성부, 성자, 성령 이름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그런 의식을 세례라 이렇게 말씀하고, 오늘 2부 예배 때 이제 학습과 그리고 세례와 그리고 입교를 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먼저 세례가 뭘까요? 세례는 구원의 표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표가 바로 세례라 그런 말이죠. 때문에 여러분 구원받았다고 꼭 우리가 천국 가는 거 아니건만은 내가 세례받았으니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런 마음들을 다 가지길 바랍니다. 이런 믿음 확신 우리에게 필요하고요. 두 번째로 바로 세례란 뭐냐? 주의 사람으로 죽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보혈의 피로 씻음받는 줄로 믿습니다. 정말 구혈의 보혈의 피가 오늘 또 나에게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특별히 우리가 말씀을 받을 때마다 우리의 심령들이 변하고 달라지는 그런 역사가 꼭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또한 세례란 뭐냐? 새 사람으로 다시 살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예식을 세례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나는 이제 옛날에 내가 아니고 나는 새 사람이 되었노라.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노라. 그렇게 선포하는 귀한 날 되길 바랍니다. 새 사람으로 태어났다는 걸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아멘. 여사는가 있어 인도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여러분 꼭 살기를 바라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었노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세례의 물은 뭘까요? 주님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그런 표고 세례의 물을 우리가 말씀을 하고요. 또 육체의 더러운 것을 씻는 의미를 바로 세례의 그런 뜻이, 그래서 세례란 말은 씻어버린다 그런 말이죠. 더럽고 추한 것들을 다 주의 이름으로 오늘도 다 씻어버리길 바랍니다. 여러분 또한 세례란 말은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해 찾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을 향해서 가는 마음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깨끗하고 아름답게 정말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표가 세례라 그런 말입니다. 때문에 세례교인들은 오늘 또 떡과 잔을 받으며 세례교인답게 여러분 꼭 살길 바랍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세례교인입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을 여러분 절대 잊어버려서 안 됩니다. 나는 어디에서 가든지 나는 세례교인입니다. 이런 믿음을 우리가 절대로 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성찬이라는 말은 구원받은 자에게 성화의 역사로 주님과 한 몸이 되었다는 그런 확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떡과 잔을 받으면 우리가 주님과 하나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여러분 믿길 바랍니다. 우리는 둘이 아니라 바로 하나라 그런 말이죠. 여러분, 마귀는 우리를 늘 분리하건만은 주님은 우리를 하나 되게, 성령은 하나 되게 만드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성령은 늘 하나 되게 만드는데 이 마귀는 언제나 우리를 분열하고 찢고 이렇게 만듭니다. 때문에 우리가 정말 우리가 떡과 잔을 받았다는 말은 주님과 한 몸이 되었다는 그런 확인이고요. 또 나를 위해서 피를 흘리고 살을 찢겠다는 그런 사실을 확인하는 그런 기념이 바로 이제 성찬 예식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떡과 우리가 주님의 잔을 받을 때 뭐 주님의 살을 찢고 그 먹고 피를 마시는 게 아니라 바로 나를 흘리신 주님의 보혈의 피, 나를 위해 시키신 그런 이제 주님의 살을 우리가 기념해서 우리가 주님의 떡을 먹고 우리가 잔을 마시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우리 여러분 이 사실을 전하는 것이 바로 능력받는 길임을 우리에게 성경은 말씀을 하죠. 우리가 오늘 주님의 떡과 잔을 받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능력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주여 나에게 따라합니다. 주여 나에게 능력을 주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길 바랍니다. 믿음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떡과 잔은 능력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기 때문에 주님의 떡과 잔을 받음으로 우리가 능력받는 그런 아름다운 귀한 날 꼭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성찬의 뜻이 뭘까요? 성찬의 참뜻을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 먼저 고린도전서 11장 23절과 24절 우리 천천히 봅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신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아멘. 여러분 떡은 주님의 몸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바로 주님의 몸을 이제 찢긴 그 몸을 우리가 이제 먹는 마음으로 그렇게 우리가 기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그게 바로 누룩 없는 떡이 바로 그것입니다. 유월절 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제나 떡을 먹되 누룩 없는 떡, 여러분 누룩 없는 떡은 맛이 없습니다. 그리고 질깁니다. 그런 떡을 먹으면서 주님의 몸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가 그 떡을 먹는 것이죠. 그래서 원래는 성찬의 떡이 사실은 누룩 없는 떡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오늘날 어렵기 때문에 그냥 빵으로 대신하는 것입니다. 원래는 누룩 없는 떡으로 해야 그게 진짜 성경적이죠. 그래서 주님의 몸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누룩 없는 떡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포도주 분유, 주님의 피를 상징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피란 말은 죄사함을 받는 언약의 피라 이렇게 말씀했는데 우리 성경 볼까요? 고전 11장 우리 25절 봅니다. 시작. 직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아멘. 따라합니다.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우리가 주님의 떡과 우리가 잔을 받으면서 우리가 주님을 몸과 피를 우리가 기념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여러분, 주님의 피를 우리가 포도주를 마실 때 죄사함 받는 언약의 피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특별히 주님의 보혈의 피로 나를 깨끗하게 씻어 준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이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이 예식은요, 우리를 위해 이제 죽으심을 기념하는 그런 예식입니다. 정말 나를 위해서 주님이 죽으신 그 고난에 동참하는 이게 바로 성찬 예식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1장 26절 봅니다. 시작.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따라합니다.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우리가 떡을 먹고 잔을 받고 여러분 전도하는 일에 힘쓰길 바랍니다. 주님 오실 것을 우리가 늘 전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전하는 책임과 능력과 용기를 우리가 받는 길이 주님의 떡과 잔을 그런 받는 길입니다. 오늘 주님의 피와 그리고 주님의 정말 우리가 떡과 잔을 받음으로 능력이 우리에게 다 임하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성찬을 멸시하면 망합니다. 따라합니다. 성찬을 멸시하면 망합니다. 이 말은 주의하라 그런 말입니다. 언제나 조심스럽게 이 잔을 먹으며 이 떡을 먹으라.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 잔을 마시며 이 떡을 먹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몸과 그리고 피를 부당하게 먹으면 오히려 여러분 죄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에 있는 마음으로 우리가 떡과 잔을 받으면 오히려 나에게 죄가 된다는 거예요. 오늘 새벽에도 말씀이 끝나는 여러분 떡과 잔을 마심으로 죄가 아니라 여러분 꼭 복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 복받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복이 되어야지 이게 바로 화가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11장 27절 우리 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게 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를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주님의 떡과 잔을 받을 때 합당하게 받으라 이 말은 회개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받으라 이런 말입니다. 우리가 주 앞에 이제 잘못된 거 있거들랑 회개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의 떡과 잔을 받으라는 말입니다. 두 번째로 자기를 살펴서 보고 난 다음에 우리가 먹어봐야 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가, 내가 회개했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지금 살고 있는가, 자기를 잘 살펴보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떡을 먹고 잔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8절 천천히 봅니다. 시작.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아멘. 여러분 자기를 잘 살피길 바랍니다. 내가 누군가, 내가 어떻게 살았는가, 내가 죄를 회개했는가 자세를 살피면서 우리가 떡과 잔을 받으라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분별 없이 먹으면 안 됩니다. 언제나 분별력이 있는 그런 영이 나에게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우리 고린도전서 11장 29절 봅니다. 시작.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아멘. 따라합니다. 나에게 분별력을 주시옵소서. 여러분들의 영들이 다 맑아지길 바랍니다. 눈이 밝아지길 바랍니다. 여러분, 영이 밝아야, 영이 맑아야 주님의 떡과 그리고 잔을 받을 때마다 내 마음이 시원해지고 깨끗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분별 없이 먹고 마시지 않도록 성령님이 여러분들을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 마지막 결론입니다. 성찬은 주님과 하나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의 떡과 잔을 받음으로 나는 주님과 하나 되는 그런 선포하는 귀한 날이 꼭 되길 바라고. 아멘. 주님과 하나 된 줄로 믿습니다. 떡과 잔을 받을 때마다 얼마나 성찬이 귀한가. 우리 교회 1년에 세 번 합니다. 한 번은 봄에, 한 번은 가을에, 한 번은 한 해를 맞이하는 첫 영시에 성찬예식을 거행합니다. 주님과 하나 되는 그런 길, 이게 바로 성찬예식이죠. 우리 성경 볼까요? 요한복음 6장 56절 봅니다. 시작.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아멘. 우리가 떡과 잔을 먹고 마실 때 주님이 내 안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잘 믿길 바랍니다. 주님 내 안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떡과 잔을 받고 주 앞에 갖는 믿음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떡과 잔은 그와 함께 영생하는 길입니다. 주님과 하나 되는 길이고 영생하는 길이 바로 떡과 잔을 받는 것입니다. 그의 살과 피는 참 양식이요 참된 음료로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성찬을 안 하면 그리스도와 동일한 몸으로 영이 성장하지 못하지만은 자주 그 피와 그 살을 먹으면 신앙이 날로 거룩하게 자라납니다. 나는 오늘 이 성찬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믿음과 신앙이 쭉쭉 자라기를 바랍니다. 많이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떡과 잔을 통해서 내 신앙이 성장할 수 있도록 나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면서 떡과 잔을 꼭 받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찬은 주님과 하나 되는 길이고요. 아무쪼록 오늘 성찬에 참여한 자들마다 주님과 동일한 몸으로 영이 성장하기를 바라고, 난 아무쪼록 주님의 떡과 잔을 믿음으로 받는 자들마다 오늘 또 이적과 기적이 나에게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